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전문예상가 강백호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일입니다. 월요일 새벽조교가 마무리된 과천경마장인데요. 날씨가 조금 꾸물꾸물합니다. 꼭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였는데 오늘도 6월에 2주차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마필들이 새벽 훈련을 무사히 마쳤고, 어제 대상 경주로 인해서 10명의 기수가 부산에 출장을 갔다 왔는데, 문세영 기수라든지 나머지 기수들도 월요일에 훈련을 동참을 했고, 특히나 저 월요일 오늘 문세영 기수가 많은 마필의 훈련을 했습니다. 월요일날 한 6, 7마리의 훈련을 했고, 매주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들은 모두 인기권의 마필들이 기승을 하고 있고, 특히나 전 올해 6월 달부터 이번 주부터 좀 변화가 된 것이 토요일 날 10개 경주가 시행이 되다가 이번 주부터는 토요일 날 9개 경주에 제주 경마 7개, 일요일 날은 부산 6개와 서울 11개 경주가 펼쳐지는데, 변화된 부분은 전 토요일 날 서울 경마가 1개 경주가 줄었다라는 것이 좀 변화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계속 전 올해 대상 경주가 반 이상이 치러졌는데, 지난주에는 전 퀸즈 투어의 마지막 관문이었죠. KNM배 대상 경주. 좀 이변이 나와줬습니다. 인기 마필들이 모두 즐거운 여정이라든지 원더풀 슬로가 부러지면서, 저는 현장에서 11번 뱅뱅뱅을, 방송이라든지, 현장에서 뱅뱅뱅을 놓고 한번 배당을 노렸는데, 바로 라온 포레스트가 그 늦발을 하고도 마지막에 올라오면서 98.9배, 복승식을 좀 놓치고 말았는데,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조금 라온 포레스트를 좀 안고 가지를 못했던 부분이 좀 아쉬웠던 부분인데, 이번 주에는 3세마의 마지막 관문입니다. 바로 트리플 티아라의 마지막 관문, 경기도 지사배 대상 경주. 자, 이 3관마가, 암말의 3관마가 지금까지 두 마리가 있습니다. 2022년도에 골든파워, 2023년도에 즐거운 여정. 어제 KNM배 대상경주에서 부러졌던 마필이 2023년도에 3관마의 암말이었는데, 올해에도 3관마가 탄생을 할 것 같은 모습입니다. 바로 판타스틱 밸류라는 마필이 올해 2000m, 그러니까 트리플 티아라의 마지막 관문인데요. 출전 두수도 단촐한 9마리고, 능력 편차가 어느 정도 우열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서승훈 기수가 기승 예정인 판타스틱 밸류가 루나스테익스라든지 거기에 코리안 오크스배 대상 경주 두 번의 경주에서 모두 공교롭게 5마신 차이로 여유있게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 거리가 늘어났다 하더라도 뭐 크게 실수만 하지 않는다라면 컴플리트 밸류에 판타스틱 밸류에 후착 찾기 싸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2022년도에 골든파워, 2023년도에 즐거운 여정, 2025년도에는 판타스틱 밸류의 3관마 탄생을 예고하고 있는 6월의 2주차입니다. 이번 주는 토요일날 3경주와 일요일날 2경주가 출전 두수가 부족을 해서 나머지 경주가 좀 분할이 될 것 <clears throat> 같습니다. 뭐 분할이 된다 하더라도 뭐 지난주의 배당 흐름을 좀 이어갈 것 같다. 지난주에도 아주 큰 배당보다는 저배당과 중배당이 어우러지면서 배당이 형성이 됐는데 이번 주에도 지난주만큼의 새벽 훈련 시에 240여 마필들이 월요일날 훈련을 했는데요. 지난주의 배당 흐름은 좀 엇비슷하게 이어질 것 같고요. 특히나 지난주 많은 인기를 모았던 CC1 기수의 말머리를 가지고 우리 경마팬들께서 상당히 화가 많이 나셨을 텐데, 사실 지난주에 CC1 기수가 기승을 했던 마필들이 인기권 마필도 있고 비인기권 마필들이 있는데 원래 기대가 크면 또 그만큼 실망도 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번 주에도 월요일 날 새벽 훈련을 CC1 기수가 아주 많은 마필들을 훈련을 했고, 또 거기에 문세영 기수, 특히나 여성 기수인 김효정 기수도 많은 마필들의 훈련을 했기 때문에 뭐 훈련을 많이 한다고 모두 입상이 보장이 된 거는 아니지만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기수 중에 3명의 기수가 아닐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전 다음 달에 보면은 전 지금 신예 기수들이 서울에서 훈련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번 올해 신예 기수 도입이라든지 또 나머지 경주 편성이라든지 또 더 나가서는 이번 주에 기승정지, 기승유예 기수 이런 부분은 또 오늘 오후 저녁 8시에 강백호의 썰마 방송을 통해서 지난주에 있었던 경주 리뷰라든지 또 이번 주에 경주의 흐름이라든지 배당 추이라든지 또 눈여겨보셔야 될 기수라든지 더 나아가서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추천마까지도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강백호의 8시 경마사랑방, 강백호의 경마 썰마 방송을 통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대통령 선거죠. 원하시는 분 투표 꼭 하시고 강백호는 오늘 방송 준비를 열심히 해서 오늘 저녁 8시 강백호의 썰마 방송을 통해서 오늘 못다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의 2주차, 좀 날씨는 흐리게 시작한 월요일 아침이지만 마음만큼은 활기차고 멋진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밤 8시 강백호의 썰마 방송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